서울시 중구 약수동입니다. 구독자인 장윤형님이 소개해 주신 곳이에요. 번화가입니다. 이 언덕길을 올라가야 합니다. 여기에 약수동 마을마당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전망 시원시원합니다. 남산타워도 보이고. 계단 말고 언덕길을 따라 올라가세요. 유튜브 하니까 이 계단 따라 올라갈게요. 중간에 의자도 하나 있다. 맙소사, 빠져나간 길 없지 싶다. 옥상 구경이나 한번 해보자고요. 햇볕 한번 쫙 따졌으면 좋겠는데 선선한 바람이 아래로 내려와요. 아이스 커피를 담아왔거든요. 물 대신 먹으려고. 이 키링은 노량진 스코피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매력적인 동네입니다. 금호산 가는 길? 서울에서 제일 높은 등산로 입구라고 합니다. 놀라운 광경입니다. 제가 능력이 된다면은 이곳에서는 한 몇 달간은 살아보고 싶네요. 고양이 식사하고 계셨구나. 끝까지 올라가야죠 뭐. 이 등들을 보니까 대만에 있는 지우펀이 생각나네. 뒤지겠네요 진짜. 약수동 매력있네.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즐거운 중입니다. 가보자. 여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중구 청소년센터 근처에요. 아, 더워. 아, 서울시 중구 마음에 듭니다. 마을버스가 오고 계시네. 카리스마 있네 집이. 장다리 소곱창. 홍두깨 칼국수 있으면 시장 맞지? 여기가 먹텐에 나왔던 순댓국집이었고, 맞은편에 있는 해남 순댓국도 괜찮아 보이는데, 아, 사람 많다. 저 골목길은 패스. 여름에 촬영 오기에는 체력 소모가 너무나도 심한 곳입니다. 아, 죽겠네. 달리 빠져나가는 길이 없어요. 그대로네. 소라 맨션. 좋았어. 여기가 view가 끝내주네요.
여기는 약수역 3번 출구 앞이에요. 저 위쪽이 버티고개 방면 옛동네가 있는 곳이고요. 사진가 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갔다. 오늘은 서울시 중구 약수동입니다. 큰 테두리로는 신당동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촬영할 곳은 약수동이에요. 구독자인 장윤형 님이 소개해 주신 곳이에요. 오늘의 약수동 코스는 약수역 동편 먼저 보고요. 서편으로 넘어가서 촬영을 하고 시간이 남으면 버티고개역 근처 다산동 옛동네를 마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첫 번째 골목길 들어갑니다. 약수동 하길래 김택수 작가의 희곡 옥수동에 서면 압구정이 보인다, 그거랑 헷갈렸거든요. 약수동에 서면은 압구정이 보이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역 근처라 그런지 번화가입니다. 저 수많은 간판들, 동네가 번잡하네요. 현재 시간은 오후 2시고 영상 32도입니다. 서편 지역은 촬영이 금방 끝나겠는데요. 약수동은 60% 이상이 아파트 단지인 곳입니다. 거대한 교회가 하나 있습니다. 신일교회. 오늘의 날씨는 흐림. 일단 길을 건너가야겠는데요. 약수역 주변으로 이어지니까 여기가 약수동의 경계 지점이네요. 동호로 10길. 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이제 동네 다음 동네가 나왔어. 여기는 서울시 중구 약수동입니다. 저 위쪽 산자락 아래는 동네가 하나 있거든요. 오늘은 난코스가 되겠네요. 저 위까지 가야지 약수동이 끝나. 위쪽으로 가는 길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우와, 왕매미 소리. 나무들이 많은 곳은 그늘은 선선해요. 나이스. 연결길이 있어. 맙소사, 완전히 언덕길인데 저 멀리 신라호텔도 보이고요. 이 언덕길을 올라가야 합니다. 이 언덕배기에 갤러리가 하나 있네요. 대한민국 우표대전. 약수동 동명은 신당동에 있는 마을로 남산줄기인 응봉기슭의 버티고개에 있던 약수의 이름에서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약수가 있어서 약수동, 동호로 8가길입니다. 약수동은 사진하고 영상 첫 촬영입니다. 장윤영님이 제가 촬영 안 한 곳을 정확하게 알고 계셨네요. 여기에 약수동 마을마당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왠지 전망이 좋을 것 같아요.
좋네요. 이런 풍경입니다. 전망 시원시원합니다. 저쪽은 버티고개 옛 동네가 보이고 마을마당 은근히 넓고 좋아요. 그늘도 많고. 맥문동 꽃이네요. 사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맥문동 군락지 찾아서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겠군요. 다음 코스를 위해서 왔던 길로 빠져나갑니다. 건물 외벽이 베니어판 붙여놓은 것 같은데 사진 한 장 찍고 언덕길 올라가 볼게요. 아랫동네는 대부분이 빌라고요. 저 윗동네가 와, 요새 같다. 이쪽으로 오는 길이 두 가지예요. 아랫길, 윗길. 오늘의 최고 멋진 view는 바로 저 계단이 아닐까. 등산 수준입니다. 잠시 이 벽화를 보고 가자고요. 우리는 지금 약수동 이야기길을 따라 걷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면은 좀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나 봅니다. 한참을 걸어 올라왔어요. 저는 <laughs> 유튜브 하니까 이 계단 따라 올라갈게요. 그냥 계단길이 멋져 보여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남산 스카이빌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숨찰 때 한 번씩 뒤돌아보면은 조금 선선한 바람이 들어와요. 중간에 의자도 하나 있다. 아따야, 뒤네요, 뒤. 끝까지 올라갔는데 막다른 길이면 난감하겠는데. 계단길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와, 좋네요. 높은 곳에 사는 분들만의 특권이 아닐까 싶네요. 맙소사, 빠져나간 길 없지 싶다. 옥상 구경이나 한번 <laughs> 해보자고요. 우와, 죽이네. 공기도 서늘합니다. 통로 따라 올라가고 있거든요. 여기가 더 멋지네. 오, 나이스. 길이 있었어. 좋아, 좋아. 꼭대기까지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 구석탱이가 선선한데 여기서 커피 한 잔 먹고 가자고요. 선선한 바람이 아래로 내려와요. 이 키링은 노량진 스코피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쁘죠? 저는 참고로 필름 사진은 찍지 않습니다. 오늘은 송신엽 사장님이 준 보냉병에 아이스 커피를 담아왔거든요. 많이 가져왔어요. 물 대신 먹으려고.
아, 시원하다. 이 숲에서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요. 잠시 땀 좀 식히고 쉬었다 가도록 할게요. 개인적인 추측인데 장윤영님이 말씀하신 곳은 아마 버티고개역 근처에 있는 다산동이라는 옛 동네 같아요. 그쪽이 재개발 예정지거든요. 이따가 그쪽도 가볼 거니까 끝까지 채널 고정. 경치 좋다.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방금 있던 곳이 보토빌라예요. 금오산 가는 길? 이 바위 옆에 집이 있다니. 산은 올라가지 않고요. 저쪽 근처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약수빌라, 반곡의 쉼터, 차 한잔 드세요. 서울에서 제일 높은 등산로 입구라고 합니다. 살짝만 올라가 볼게요. 전망이 궁금합니다. 전망 좋습니다. 등산은 하지 않아요. 우측편으로는 약수 하이츠 아파트. 이 전망을 다 갈아버렸네. 이 교회에서 찻집을 운영하나 봐요. 이 금오산 등산로 입구까지 오는 게 등산입니다. 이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서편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제 도심지에 비해서 되게 시원해요. 이쪽 길도 마음에 드는데요. 햇빛이 떠주면 좋으련만. 놀라운 광경입니다. 동호로 팔락길입니다. 해는 나올 생각을 안 하는구나. 한 화면에 담기지 않아서 너무 아쉽습니다. 제가 능력이 된다면은 이곳에서는 한 몇 달간은 살아보고 싶네요. 이 동네에 있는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저께 스코피 사장님이 닭강정을 사주셔서 야식을 먹었는데 배고프네요 벌써. 코스가 딱 맞게 떨어지네. 계단길로 올라가고 그냥 길로 내려오고 골목골목에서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옵니다. 바로 서편 지역 넘어가요. 고양이 식사하고 계셨구나. 한쪽 귀가 접혀있어.
아파트 단지 빼고는 대부분이 구경거리가 많습니다. 와, 여기에 슈퍼가 하나 있었네요. 담임길. 맙소사, 여기 언덕동네 또 있어. 중부시설공단 바로 남쪽 길이에요. 끝까지 올라가야죠 뭐. 일단 이 계단길을 먼저 보자고요. 숨막히는 뒤태가 아니고 숨막히는 언덕길. 이 등들을 보니까 대만에 있는 지우펀이 생각나네. 뒤지겠네요 진짜. 만만치 않습니다. 와, 멋지다. 약수동 매력있네. 경사가 한 45도 정도 됩니다. 나무 전봇대도 있어. 우와, 시원해. 야간에는 저쪽에 조명도 켜지나 봐요. 산책로도 있고요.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 즐거운 중입니다. 혼자 보기는 아까운 풍경입니다.